예, 안녕하십니까. Thinking Particle 두 번째 강의 alignment와 Dynamic입니다. 어, 이 제목의 뜻은 나중에 작업을 하다 보면은 제가 왜 제목을 이렇게 지었는지 말씀드릴 거고요. 어, 일단 지난 일 강에서 작업했던 거를 잠시 보면요. 이렇게 일정한 방향으로만 particle이 이렇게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particle을 만들었거든요. 저희들이 가장 간단한 standard예요, 이게. 어, 그 현재 이 particle의 경로를 움직이고 싶, 싶다고 해서 이걸 움직이거나, 이걸 움직이거나 null object를 움직이거나 큐브를 움직이거나 particle geometry를 움직이거나 얘 셋 다 움직이거나 해도 경로가 변하지 않죠. 예, 왜냐면은 지금 노드에는 그런 어떤 포지션을 그 명령하는 노드가 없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이번에 이제 해야 될 게 이 포지션을 명령하는 노드를 만들 거거든요. 어, 앞서 일 강에서 제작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중복되는 부분이 있다면 제가 굳이 깊게 설명 안 하고 그냥 넘어갈 겁니다. 예. 어, 자, 먼저 그 null object를 하나 생성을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티피라고 이름을 지어 놓겠습니다. Thinking Particle 약자죠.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Xpresso 노드를 만들, Xpresso 에디터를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어, particle emitter를 만들어야 되겠죠. Emitter 만드는 게 네, 티피 generator에서 pstorm이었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면요. 예, particle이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우, 제가 지금 작업하던 게 Rendering이 다 걸렸네요. <laughs> 예, 일단 그 life를 삼백 정도 주고요. 스피드를 이백 정도 준 다음에 사이즈도 백으로 놓겠습니다. 미리 옵션을 설정해 놓을게요. 저희가 앞에서 사-, 작업했던 것처럼. 예, 이렇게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pstorm이라는 emitter가 어떤 좌표를 따라서 이동하면서 계속해서 particle이 그 이동 경로를 따라서 나오게끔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그 노드는 어, 간단해요. 이 null object를 이용하면 됩니다. Null object를 이 Xpresso 에디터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그냥 click and drag and drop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 object operator라는 그 노드가 생깁니다. 이게 바로 null object예요. Null object. 외부에서 끌어들인 object인데, 자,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제 보시면 굉장히 그 제가 일 강 때 말씀드렸듯이 노드 구조는 그냥 영, 영문 단어만 좀 알고 있어도 굉장히 쉽게 쉽게 풀 수 있어요. 굉장히 쉽게 쉽게 풀 수 있고, 어, 서로 인풋 아웃풋에 이렇게 화투 치듯이, 예, <laughs> 비슷한 그림끼리 이렇게 묶어 놓으면 되거든요. 뭐 물론 이제 그걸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지만 그게 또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그 emitter position이라는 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어, emitter position이 지금 설정이 돼야 되는 게 포지션, 그 움직임이죠. 그게 TP 이 노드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어, 어디서 이 옵션을 봐야 되느냐? 아웃풋에서 봐야 되죠. 이게 인풋에 지금 포지션이 잡혀 있기 때문에 티피에는 아웃풋이죠, 당연히. 보시면 어, 영문 단어 중에서 coordinate라는 걸 찾아보시면요. coordinate는 좌표라는 어떤 뜻이 있어요. 좌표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뭐 대번에 알 수 있죠. 뭐 포지션, 이게 좌표라는 어떤 그 의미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웃풋에서 어, 보시면은 좌표, 예, 포지션하고 다 있죠, 이렇게. 근데 저희가 선택할 거는 그냥 포지션이 아니라 global position을 선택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엑스와이제트 좌표로만 움직일 게 아니라 어, 그 이 TP 노드, 그러니까 즉 null object가 움직이는 곳에 따라서 계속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 emitter가 예, global position을 선택해 줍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설정이 된 거예요. 일단 예, 설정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맞춰줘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노드가, 그러니까 이, 이 null object가 움직이는 방향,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그 particle이 나아가는 직선상의 어떤 움직임 있죠. 그게 정렬을 딱 시켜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제 얘가 움직이는 움직이는 대로 그냥 막 퍼트려진다는 거죠. 일정치 않은 방향으로 계속 흩어진다는 거죠. 그 particle의 움직임을 정렬시켜주는 게 어, 여기 input 노드에 보시면요. 어차피 아웃풋 노드에 보실 거예요. input 노드에 보시면은 어, 뭐가 있을까요? Emitter alignment라고 있습니다. Alignment라는 것의 뜻이 정렬시키다, 뭐 이렇게 조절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예, 뭐 저희가 이 노드에 따, 이 TP 노드, TP null object에 따라서 어, 이 emitter의 방향을 정렬시켜 주기 때문에 포지션 값을 정렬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emitter alignment를 적용시켜 줍니다. 그럼 이제 얘랑 궁합이 맞는 게 어떤 게 있느냐? 그럼 TP 노드의 아웃풋 노드를 봅니다. 쭉 보시면은 어, 여기 중에서 어떤 뜻이 있냐면요. <clears throat> TP 노드에서 보시면은 이제 매트릭스라는 게 있죠. 매트릭스라는 게 있는데 매트릭스는 이제 뭐 모체, 뭐 기반을 만드는 어떤 형태적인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어, 뭐 형태가 없는 어떤 그런 기반을 마, 말을 하는데 MoGraph에서는 여기서는 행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매트릭스라는 게 행렬. Alignment가 아까 뭐라고 정렬시키다, 뭐 행렬을 다지다, 뭐 이런 뜻이랬죠. 그러면 이거랑 맞는 게 global matrix. 외우실 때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뭐 이렇게 복잡하게 들어가실 필요 없고요. Global position이랑은 emitter position이랑 그 이렇게 연결시켜야 된다. 뭐 global matrix랑은 emitter alignment랑 연결시키더라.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돼요. 이 좌표를 움직일 때. 그럼 이제 포지션과 포지션, 매트릭스와 alignment 뭐 비슷한 동일어가 될 수도 있겠죠. 예. 뭐 사전적 의미는 찾아봐야 되겠지만 이제 저희가 일 강에서 배웠던 것처럼 global position과 emitter의 포지션을 링크 시켜주고요. 이렇게 연결시켜줍니다. Global matrix와 emitter alignment를 연결시켜줍니다. 예, 이제 그 피에스톰이라는 emitter가 움직이는 좌표값을 티피 노드라는 null object에다가 저희가 링크를 걸어준 거예요. 플레이 해볼까요? 예, 티피 노드를 선택하고요. 티피 null object를 움직여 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따라서 움직이죠? 예, 이제 이게 지금 포지션 따라서 움직이기도 하고 일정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이 그 alignment, 예, 요 위치 값이 지금 null object 링크가 돼 있는 거예요. 서로 노드끼리 연결돼 있는 겁니다. 예, 잘 된 거예요, 지금. 예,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여러분들도. 어, 이제 그 다음 줘야 되는 게 뭐냐면요. 저희가 앞서 제작했던 것처럼, 예, 이 지금 아무것도 없는 이 그 particle의 형태를 줘야 되기 때문에 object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사이즈를 제가 십오 정도로 줄게요. 그리고 예, editable 시킨 다음에 예, 지금 형태를 만들었고요. 저희가 형태를 만들어주는 노드가 어떤 거라 그랬죠? 여기서 standard에서 예, P-shape이었습니다. 예, P-shape을 꺼내주고요. P-shape의 파라미터의 object에다가 이 링크를 시킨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링크를 떨어뜨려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노드에다가 P-shape에다가 바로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하면은 예, 생기죠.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 당연히 여기 안 나오겠죠. 왜? 저희가 유기체, 유기적인 어떤 형태를 띌 수 있는 object가 Thinking Particle에서 particle geometry를 선택해줘야 된다 그랬죠. 선택을 해줍니다. 자, 이제 그 emitter와 P-shape을 이제 연결시켜줄 차례인데요. 이제 이 sphere가 생성이 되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input은 생성이 돼 있고요. 피에스톰의 아웃풋에서 particle birth를 선택해 줍니다. 이거 앞에서 다 했던 과정이니까 설명을 또 굳이 안 하겠습니다. 링크를 걸어줬어요. 자, 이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이렇게 나오죠. 티피 노드를 움직이면은 이렇게 노드 따라서 움직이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멍 때리고 있는 sphere는 샤라락 지워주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부분, 아, 그 전에 예, alignment라는 거에 대해서 아시겠죠? 정렬시키는. 예, 지금 이제 끝났어요. 이 부분은 간단하죠, 되게. 여기다 키를 주시면 돼요. 나중에 키를 주시면 되고요. 예, 키를 주셔가지고 해도 되고요. 해볼까요, 한번? 간단하게. 시간이 없지만, 예, 이게 녹화 시간이 있어가지고, 예, 뭐 이렇게 움직이죠. 예, 뭐 일단 칩시다. 예.
어, 일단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저희가 지금 해야 되는 게 한 가지 더 남았어요. 다이나믹이라는 건데요. 어, 다이나믹이라는 거는 그 뭐 맥스나 마야도 물론 있습니다만 다이나믹의 종류는 뭐 그런 것들이에요. 자연 현상적인 것들 있죠. 뭐 turbulence, gravity 중력값, 뭐 friction, freeze, 뭐 deflector 같은 이렇게 충돌 뭐 이런 것들. 마야에서는 이제 뭐 rigid body 같은 어떤 그런 형태도 말할 수가 있고요. 다이나믹이라는 게 보통 그런 거예요. 네, wind, 뭐 air 이런 거 들어가고요. 여, 여기 Cinema 포디도 있죠. 네, drag, win, wind, 뭐 gravity 뭐 이런 것처럼. 저희가 요번에 다이나믹에 쓸 기초적인 것들은 gravity예요. Gravity는 가장 기초적으로 많이 쓰이는 다이나믹 시스템 중에서 하나예요. Gravity라는 게 중력값이죠. 중력값, 끌어당기는 값이죠. 네. Gravity를 이제 먼저 생성을 해줘야 됩니다. Gravity를 예, new node에서 Thinking Particle에서 dynamic에 gravity 여기 있죠. Gravity 생성을 해줍니다. 자, gravity 생성이 됐고요. gravity 생성을 하면은 보시면요, 파라미터 값에 보시면 object라고 있어요. 어, object. 뭐냐면은 gravity 노드는 이 하나 가지고만 제어가 안 됩니다. 여기에 TP 노드 만들었듯이, 우리가 null object 끌어다가 만들었듯이 그 방향성을 제어해 줄 수 있는 null object를 또 만들어줘야 돼요. Null object가 굉장히 Thinking Particle에서 많이 쓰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TP gravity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예, 그래서 click and drop 해주면은 자, 어떻게 됐죠? 뭐가 생겼죠, 하나가. 예, 지금 gravity 파라미터 값은 planar라고 되어 있는데 sphere로 바꿔줍니다. Sphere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sphere로 바뀌죠. 어, 아이콘 사이즈를 제가 한 백오십 정도로 좀 더 알아보기 쉽게 백오십 정도 주고요. Strength 값을 좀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백오십 정도 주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대략 이렇게 위쪽으로 설정을 할게요. 네, 일단 이 노드만 가지고는 끝난 게 아니에요. 이 노드만 가지고 끝난 건 아니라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이 gravity 중력값, 끌어당기는 이 다이나믹 중력값을 어떤 노드를 통해서 어, 이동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노드를 통해서 그 움직이게끔 해줘야 되는데 그 노드가 또 따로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 예, 또 보시면요, Thinking Particle에 예, initi initiator, 예, initiator, initiator, 예, initiator. 뭐 발음 나는 대로 읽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영상에서 봤을 때는 initiator라고 읽는 것 같은데 뭐 틀렸으면은 뭐 수정해 주시고요. <laughs> Initiator에 보시면요, ppath라고 있습니다. Path, path가 지나다, 움직이다, 뭐 지나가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는 이동하는 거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 예, 이게 항상 있어야지만 어, 이런 그 gravity 같이 중력값, 끌어당기는 값에서 이동하게끔 해주는 그 중간 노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 P, 이 ppath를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예. ppath에는 all이라고 이미 어떤 설정이 되어 있죠. 이것은 보시면요. Object에서 Thinking Particle에서 Thinking Particle 세팅해 보시면요. Particle group이 all이라고 되어 있어요. all이라는 하나의 그룹으로 다 돼 있다는 거예요. 지금 만들어지는 모든 particle은 이 all이라는 그룹에 다 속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모든 particle이 어디에 속해 있다는 거죠? all이라는 그룹에 속해 있다. ppath는 ppath가 지금 어디에 속해 있죠? all이라는 이 그룹에 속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얘네들끼리 연결을 안 시켜줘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얘들도 all에 속해, all에 속해 있고 ppath는 자동적으로 all에 속해 있기 때문에 어, 이 어떤 방향성을 갖는 이 노드는 예, 이 나머지 이 하위의 어떤 하위라고 개념을 정해두죠. 하위의 어떤 이 노드들도 다 포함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all에 다 묶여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모든 노드들이 현재 작업하고 있는 게 이 X그룹, 그러니까 Xpresso 에디터에 있는 지금 현, 현재 보이고 있는 모든 것들은 all 그룹에 다 속해 있는 겁니다. 하나의 그룹에. 그렇기 때문에 예, 이렇게 all이라고 ppath의 그룹이 저, 그 지금 정해져 있는 거고요. 어, 이제 그 보시면요. 아까 설명 하나 빠뜨리고 왔는데 initiator라는 것의 뜻도 알고 가면 굉장히 쉬워요. 뭐 전수하다, 뭐 이렇게 창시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걸 이끌어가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되면 굉장히 간단하죠. 이 P gravity라는 중력값, 중력값을 조절하는 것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예, initiator는 있겠다. 그리고 찾아가 보면은 예, path, 뭐 지나가게 해주는 어떤 그런 경로를 만들어준 노드가 있구나라고 해서 생각하시면 굉장히 빠릅니다. 그 이해하는 게 저도 그렇게 공부를 했고요. 예, 창시자가 창시자 전, 이 전도가 전도하는 애가 예, 가보니까는 예, 이렇게 지나가게끔 해주는 길을 만들어주는 어떤 <laughs> 노드가 있더라. ppath라는 게 그걸 선택하면은 gravity라는 중력을 이끌어 주더라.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네, 제 마음대로 지껄이는 거기 때문에 <laughs> 알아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뭐 기본적인 세팅들이 다 끝났어요. 예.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두 개를 연결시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은 뭐 끝났어요. 예. 이렇게 노드가 연결, 인풋 아웃풋 서로 지금 뭐 원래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티피 gravity라는 null object에 대한 이 어떤 gravity 값이 ppath에 의해서 예, 이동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요. 자, 저희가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죠? 예, 저희가 아까 의도했던 대로 움직여지죠. 이렇게 그 중력값에, 중력값에 따라서 이미터들이 그 중력값에 따라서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동하는 거, 예, path로 인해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게 이 강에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다이나믹의 기초예요. 기초. 예, <laughs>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뭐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은 사실상 뭐 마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드 필요 없이 자체적으로 particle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금방금방 만들어져요. gravity 그냥 적용해주고 해주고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뭐 뚝딱 만들어지는데, 어, 중요한 거는 거기서 더 고차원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 이 노드라는 개념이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거. 지금 제가 이 강까지밖에 진행을 안 했죠. 아직 제가 구십팔 강을 더 해야 돼요. 예. 계속 보다 보면은 노드가 막 수십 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차례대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돼야지만 얘가 있어야 되더라, 얘가 있어야지만 이렇게 되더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은 굉장히 복잡하지 않게끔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이 강이 모두 끝났고요. 간단하죠? 예. 이렇게 보시면요. 뭐 조금 느린 감이 있어서 제가 스피드를 확 올려 보겠습니다. 예. 쫙 따라가는 게 보이시죠? gravity 뭐 더 올려 볼게요. 그러면 뭐 더 무지막지하게 위로 올라가서 따라가는 게 돼 있죠. 이렇게 gravity 값을. 예. 요게 요번 강의의 핵심이었습니다. 예. 어떻게 그 다이나믹을 어, Thinking Particle에 적용을 시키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이 particle emitter가 어떻게 이동을 하느냐를 이렇게 예, null object를 Xpresso 노드에 적용을 시킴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거 다섯 개의 노드로 뚝딱 끝났습니다. 어, 그 더 세부적인 개념들은 예, 뒤에 제가 기초를 차근차근 해나가면서 계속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외우셔도 되고요. 뭐 기초는 솔직히 외우셔도 돼요. 그냥 이해하실 필요도 없고 이해하시는 건 제일 좋죠. 아까 제가 이렇게 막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이해하시면 가장 좋고요. 네, 이 강은 이제 이로써 다 끝났고요. 어, 다음 삼 강은 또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준비해서 뚝딱뚝딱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